날로 늙어가는데 밥투정이라도 하는 걸까? 눈을 내리뜨고는 반찬이 짜니 싱겁니 하다. 이내 밥상을 물리는 늙은이. 지금에야 말하는데 솔직히 그런 노인네는 되고 싶지 않다. 그런데 맙소사, 어느 날 밥상을 받아들고는 그때 노인네 마냥 내가 깨작거리고 있는 게 아닌가 밉상짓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. 나이를 먹으면 입은 쓰고 몸은 늘어진다는 것을 왜일지 나는 몰랐는지. 이는 노인이 되어가는 자연스러운 변화의 징표였던 것을. 밥상을 앞에 두고 깨작거리는 순간 그 이후는 답이 없다는 것을 명심하라. 그러니 먹고 싶은 것 있으면 최고급 음식으로 시켜 먹을 일이다. 종합영양제도 곁들면 더욱 좋으리. 그대여, 생각나는 지인이 있거든 깍듯이 전화 걸어 불러내라. 내가 한턱 쏠 테니 귀한 몸만 오시라고 하면서 만난 것 잔뜩 시켜놓고 마음속의 생각과 정을 실컷 나누라.
정감 어린 눈빛으로 서로의 얘기를 들어줄 날도 생각만큼 그리 많지 않나니.